자, 염력사 무기에 대해서 한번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 봉황비조로 가는 가장 첫 걸음에 해당되는 용병이 염력사죠, 염력사. 이 염력사가 이제 그 무기를 쭉 목록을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가장 이제 그 첫 시작으로 허영답주 스킬을 쓸 수 있는 게 46레벨짜리 고급 공주의 거울이 있는데요. 사실 이거보다는 이건 잘 안 쓰고요. 이 누에, 환수 몬스터 누에 있잖아요. 누에를 잡으면 낡은 일타 홍경대를 얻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얘를 가지고 이제 마사무네로 고급으로 만들면 고급 일타 홍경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뭐 이제 도박 콘텐츠다 보니까 깨지면 당연히 그걸 감안해서 여러 개를 좀 구해놓는 게 낫겠죠. 그래서 이거를 만들면 여기처럼 지금 나와 있는 대로 5강화까지 갈 수가 있어요. 기존 메카닉 장수나 뭐 각성 장수들은 전부 다 이렇게 5강까지 가는 게 말 그대로 장수의 전용템으로 나중에 이제 쓰이게 되는데, 용병 상태에서는 이게 안 뜨고요. 그러니까 이게 기본 무기는 떠요. 근데 전용 아이템으로 이제 장비 진화를 하려면은 그 아이템 능력치를 미리 보고 싶다 그러면 봉황비조를 개량을 한 상태로 그 상태에서 착용 가능 장비 목록을 보면 아이템이 추가로 뜹니다. 자, 그래서 어쨌든 이 염력사가 전용 무기로 활용이 되는 거는 이 고급 일타 홍경대인데, 꼭 얘를 맞춰야 되느냐가 이제 좀 굳이 따지자고 한다면 X. 네, 꼭 맞추실 필요는 없어요. 왜 그러냐면은 비용 부담이 좀 되시는 분들은
나는 최고의 염력사가 될 거야.
여기 이제 보시면 이 음양의 거울 있죠. 이 음양의 거울을 사용하셔도 돼요. 그 소림사 던전 가면요, 그 소림사 던전에서 이 누굽니까, 이 거울 들고 다니고 막 그 기문광신도인가? 네, 기문광신도 몬스터가 있는데 사실 그 몬스터는 기마공수 반자사로도 잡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레벨 좀 괜찮은 기마공수로 다 세팅해가지고 그 반자사 돌리면은 쉽게 구해요.
该去哪呢？
그래서 음양의 거울 쓰셔도 전혀 뭐 문제될 게 없습니다. 이거 사용하신다 그래가지고 뭐 봉황비조가 뭐 성능이 막 그 심각한 전투에 영향을 미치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음양의 거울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이제 그래도 좀 까리하게 나는 전용템을 가고 싶다 그러면은 그 말씀드렸듯이 귀곡성의 이제 그 위층에 있는 환수 몬스터 누에를 잡아서 낡은 일타 홍경대를 구하신 다음에 마사무네한테서 고급 강화를 하시면 순차적으로 전용템으로 진화할 수 있는 테크를 탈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 순서는 염력사 무기에 대해서 언급을 해봤습니다.